어서 오세요. GearHeadReviews입니다. 오늘은 2025년형 신형 스즈키 그랜드 비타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디자인, 최신 기술, 그리고 실용적인 퍼포먼스로 중형 SUV 시장에 강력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죠. 2025 그랜드 비타라는 단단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강한 존재감을 뽐냅니다. 측면은 세련된 라인과 근육질의 바디 스타일이 조화를 이루고 새롭게 디자인된 알로이 휠이 스포티함을 더해줍니다. 후면부로 가보면 새로운 LED tail lamp와 조각 같은 리어 디자인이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스즈키는 이번 모델을 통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절제된 디자인 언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floating 스타일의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탑재되어 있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완벽히 지원합니다. 계기판은 풀 디지털 방식으로 전환되었고 시인성도 뛰어납니다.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통풍 시트, ambient light 등은 승객에게 안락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2열 공간도 여유로워 장거리 여행에도 적합하며 트렁크 공간도 넉넉해 가족 단위 사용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powertrain도 주목할 만합니다. 일부 시장에는 1.5리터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연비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일상 주행에 적합한 출력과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도 강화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360도 카메라, 그리고 여러 에어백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탑재되어 운전자와 승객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총평하자면 2025 스즈키 그랜드 비타라는 디자인, 기술, 성능 모두에서 진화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도시 주행이든 가족 여행이든 이 SUV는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어헤드 리뷰즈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